인디고 파크 오 뭐야 that gave rise to our great 야, 그래픽이 you the 상당히 좀 life, 떨어지네 fest, 음. 오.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인가? 그죠? Mom's favorite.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거. Hey, Laura. 나 o t 치 l l s e weekend. 어, 근데 되게 파피보다 분위기가 좀더 유쾌한데? 인디고파크. f 더 l d of t 왼쪽 아래 저, 저, 돼지인가? 너구리? 저게, 그건가요? 트레이드. 음, 그래픽은 나름 괜찮네요. s 프트 달리기고요. 컨트롤 l 웅크리기 안 되고, C 웅크리기 안 되고, X, Z. 네, 좋습니다. 우와! 자, 절대 아무것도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아, 좀 긴장이 되는구나. 에이, 안 놀라, 이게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라, 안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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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안 놘라, 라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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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버 그 뭐? 잠깐만요. 여기 나안 가진, 어 뭐야? 오, 어, 어 Hi. 인터랙트 Hi. 된다. Hi. 인디고 파크에서 good... 저항? 뭐 뭐야 그데 얘? 살아 있는 거야? Is this your 게스트 리스트에 to the park? 네 얼굴이 없어. 처음인이 어? no 플라스틱 수술을 받았니? 예. So 어. yeah. 인디고 파크에 어서 와. 퍼즐 풀고 나가면 go, 돼요. That also doubles as a pedometer, heart monitor, and moon ring. Data disclosure agreement included. Ta. h uh -oh. 어! The door mysteriously locked. Why not test out your band and save the day? Aha! 아, 여기다 대라고. Aha. 야, 씨, 들게 오래 걸리네. 아, 이제 이거 해서 갈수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밴드만 있으면은.

이쪽쪽쪽쪽 음. 오케이, 뭐야? 타면 되나? 인터랙트 타줍시다. 아, 이쪽으로 가는군요. 좋아요, 가뿐 <laughs> <갑분> 뭐야? 이거 연예인 <목소리> 얘들아, <안녕히> 램블리야, 뻣뻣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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블리야. 목소리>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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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면 우리 라쿠니가 좋아하는 레일로드 멀리머커 아 어, 멀리머커라고 아, 멀리 얘가 okay. 인데 <놀람> 비행기를 타네 <웃음> <웃음> 자, 음악이 좀 일그러지려고 하는... 한... 안녕. 어. I love l y God, I'm g o 는 n g to go. t 이 i s Odyssey w i l 지금은 약간 소개타임이네요, 소개타임. 날 놀래킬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뭐지, 이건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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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여기 누구지? 야, 이쁘게 생겼다. 전기가 안 들어오고 있는 것 같다고, 그죠? 내가, 내가 뭔가를, 오우씨 조작해야 되는 것 같죠? 기어가 없네요. 기어가 두개 없습니다. 기어 한개 내가 놓친 기어가 여기 있네요. 음. 두 개. 오케이. 눌러야 되나? 누르 누르는 건 아니죠? 아, 그 라쿤이 기어서 안심이네요. 어 뭐야? 방금 뭐가 움직였는데? 뒤에? 아이씨 깜짝이야. 뒤 hey 어. Do 뭐, n 뭐뭐가 뭐, 뭐, Oh, Extraordinaire. e x 얘는 잘난 척해서 얘가 싫어하는 건가? 아 이거 왜 어두워? 안 재밌어. 더 재밌는 거 가져. 와 어? 뭐야? 에이, 어, 뭐야 저거? 뭐뭐뭐가내뒤 쫓아오는 건가? 저 뭐야? 저 뭔데? 야, 얘 뭐가 뭐가 내 뒤를 쫓아오고 있는데? 아 씨. 야. 야, 무서워. 이거 왜 자꾸 버려진? 거 이건 신경 안 쓰고. <목소리> 아 씨. 야 문을 닫은 거 같아. 야 악장을 한번 가줍시다. 오, 이거 뭐야? 진짜 사자야? 괴물이 나와도 모자랄 판국에 진짜 사자로 날 놀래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 니가 뭔 진짜 사자로 놀래킬 생각을 하고 있냐? 오케이, 어? 오케이, 음. okay, okay. 네. 자, 모을 수 있는... 어, 아 근데 집까지 꽤 사자잖아. 니가 뭘알수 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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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GM 왜, 비지엠, 왜바뀌어 그만해, 사자가 아까 그 뭐야? 연극하던 사자였겠죠. 야, 그러면은 진짜 애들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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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사자로 날 놀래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니가... <laughs> 아, 기억... 예, 뭐대 <laughs> 자, 좋아요. 야, 문 닫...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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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오! 어, 아니, 대놓고 있잖아. 난 이걸 왜? 이거 뭘물할수 있네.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사자를 피하는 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음. 사자는 어떻게 피하면은 냐 일단 사자가 전속력으로 나에게 달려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자가 내 코앞까지 왔을 때슉 하고 피하면 됩니다. 알겠죠? 슉. 야. 야, 빨리 가. 빨리 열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열어. 야, 빨리 가. 아! 아! 어떻게? 어, 뭐야? 야, 무빙도 못하게 어떻게 <laughs> 오케이, 야, 빨리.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아, 안녕? 나너 반반해서 본거 같은데? 야, 너는 귀엽다, 야. 어 야, 사자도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별거 아닌데? <laughs> 제트 스트림 정션. 자, 좋습니다. 오 야, 이거 누가 봐도 그거 오마주 아닌가? 아까 무조건 올라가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뭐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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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tter find h e r and make sure s h e s okay. 오 뭐야？점프 오슈아슈슈 뭐야？어 <목소리> oh. 멀리 무슨 일이야램블리그 huh. 보이지 않았 어？뒤 에 있는 애 때문 인가 몰리 룩아웃, 조심해. 어, 뭐야, 오! 멍청아. 뭘, 뭘, 몰... 오, 골개가 됐다고. <laughs> 어. 야, 몰리가 저, 우와, 깜짝이야! 어어어, <laughs> 아우, 아, 뭐드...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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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도야, 어어어어, 모 무 돼? 무 돼? 무 돼? 몰리가 그 타람 쥐한테 당했어. 어떡해? 우리 몰리 얼마나 큰지 내가 한번 볼까? Oh, yeah, 깜찍해. 몰리 uh, cool 랜딩 팩을 가져와. 와. 야, 갑자기 긴장이 싹 내려가진 않네요. 네. 뭐지? 자, 일단 뭐 돌릴 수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위에 가서 제가 패턴을 한번 봐야겠네요. 자, 보라색은 별이고요. 별. 이러면. 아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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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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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아니요. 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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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리. 야, 내가 구해줄게. 기다려. 삼각형. 초록색 삼각형입니다. 초록색. 초삼. 파별, 파별. 삼각형 저... 오! 얘왜안 가요? 잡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뒤로. 오! 아! 아! 자, 노란 동그라미. 야, 나머지는 그냥 대충 돌리면 나오겠지. 그죠. 빨간색은 대충 맞추면 되지 않을까? 오, 깜짝이야. 뭐, 뭐, 뭐뭔 소리지? 어? 여기로 올라가면 뭐가 열렸겠지. 그렇지. 기다려라. 홀리몰리. 내가 간다. 뭐가 열린 건가? 몰리가 갑자기 여기 양쪽에서 튀어나오거나 그런 싸가지 없는 패턴은 아니네요. 좋습니다. 문이 문이 열리네요. 안녕. 뭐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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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아! 아이씨. 아이나시네막틱인줄 알았잖아. 아, 왜 나를 자, 가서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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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자, 몰리가 나오는 거를 보고. 아! 어어, 어! 어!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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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야, 야, 저기서 소리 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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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트리빨리 못 타! 어? 뭐라, 주 뛰었어야 되나? 아니죠? 아왜 아, 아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쫓아오는 거? 아 근데 나폴레 데레포르 데레포르 못 타요. 야 이때까지 뒤로 나오다가 앞으로다 나어떡해 몰리 몰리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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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이 다음에 길을 몰라. 이 다음에 무슨 길인지 짚어보고 해서 나폴레 사자 미지의 영역이야. 미지의 영역이야. 아 왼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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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오라 야! 야, 빨리 가! 어, 뭐지? 없는데? 안 나오는데? 몰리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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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들려! 몰 리야! 아, 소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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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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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로 돌아볼 시간이 없습니다. 미안해 어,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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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와줘! 이거 <목소리> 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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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딜라이트 엔딩이야. 아, 디, 딜라이트 엔딩인데? 자, 왜요? 평강. 아, 진짜. 아, 답나. 에? 입장이 너무 길어, 어? 뭐, 예, 끝났어요. 네, 불편함을 줘서 미안해. 야, 그게 얘가 사라진. Must have come here because the park matters to you too, right? 음. Would you be willing to help me restore the park? Park, girl, take on the toilet. Oh, I'm so excited! Let's get this place back in business! o 다 you used to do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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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나 탈출할 탈출이다 야 신났다 그냥 뭐 이스테그 같은 거겠죠 설명을 듣는 거는 아주 안 끝난 건가? 가볼게요 열린 대로 자 좋습니다 여기 뭐야 뭐 뭐가 또 있었지 음. 유리를 치지 마오오 오, 용이다 용 진짜 용이다. 아, 용도 있었지. 해저에 사는 용. 그죠? 아쿠아리움. 어, 맞는 것 같아. 아까, 아, 그 용이 있다고? 아, 오, 챕터 1 끝난 건가? 이제 다음에 용이 나오는 거야? 에, 인디고파크였습니다. 오케이.